반갑습니다. 다산에듀 수변전 전주 교육센터장 강신준입니다. 수변전 설비 보수공사와 한국전기안전공사의 정기검사 때 전기안전관리자가 직접 수변전 설비 스위치를 조작하여 정전과 복전을 하는 것을 많이 봐왔습니다. 순서대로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다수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런데 경력이 짧게는 이 년, 길게는 십 년 이상의 경력자였습니다. 전기 자격증을 취득하면 이만 이천구백 볼트 특별 고압 수변전 설비 운영에 대한 실무 경험 없이 안전관리 책임이 주어집니다. 이러다 보니 두려움과 자신감 없이 전기일을 주도적으로 하지 못하고 상사나 아랫사람에게 이끌려 다니다가 얼마 안 되어 퇴사를 하고 다른 현장으로 재취업을 반복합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면 두려움을 이겨내고 자신감을 얻어 인정과 대우를 받으면서 정년 이후에도 일을 할 수 있는 게 전기 일입니다. 최근에 한전은 전기 근로자 연령 제한 전면 폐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송배전 업무를 젊은 사람들이 기피하는 데다가 기존 자격 소지자가 고령화되면서 인력난이 심각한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수변전 설비 실무 교육장 참여자 중에서 상당수가 정년을 앞두고 있거나 퇴직 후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신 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센터 교육은 실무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수변전 설비 정전, 복전을 스위치로 직접 하실 수 있고 환류형, 비환류형, 씨오에스 등 고압 휴즈를 교체하고 외관을 그라인드도 커팅을 해서 내부 구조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엘비에스 환류형 파워퓨즈 부착형인 부하개폐기도 지락사고가 일어난, 이런 사고가 일어난 전력기기들도 비치를 해서 나중에 현장에 가서 어떤 사고 유형인지 그런 것을 현재 사고 난 것을 보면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현장 중심의 기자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께 이 교육을 추천합니다. 전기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 전기 자격증은 취득은 했는데 실무 경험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분들, 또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퇴직 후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시는 분들, 현재 전기 안전관리자 직무를 수행하지만 수변전 설비 운영을 더 배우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감사합니다.